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사카 아시안 영화제와 타이완 금마 영화제에서 호평을 받은 타이완 역사상 가장 감동스러운 영화가 있습니다. 일본 통치시대인 천구백삼십일 년 타이완의 약소 야구팀인 자이 농림학교팀이 고시엔에서 준우승을 한 실화를 그린 KANO 천구백삼십일 바다넘어 코시엔입니다. 어느 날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 카노팀의 야구 명문 마츠야마 상업학교의 콘도 효타로 감독이 부임합니다. 그는 카노팀을 일본의 꿈의 구장 코시엔에 데리고 가겠다고 약속합니다. 야구팀 주장이 정말로 코시엔에 갈 수 있겠느냐고 하자 자이 농림학교의 교사는 파파야 나무가 큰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느냐. 뿌리에 못이 박힌 파파야 나무는 퇴로가 없다고 여겨 필사적으로 큰 열매를 맺는다. 사람도 마찬가지여서 물러설 데가 없다는 위기감을 가지게 되면 더 큰 것을 성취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가르치는 대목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매일 미친 듯이 코시엔, 코시엔을 외치며 뛰는 장면도 이채롭습니다. 긍정적인 자기 최면은 피가 되고 살이 돼 꿈을 현실로 이룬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카노는 자이 농림의 준말 자농의 일본 발음입니다. 카노팀은 일본인, 한족, 타이완 원주민으로 구성됐습니다. 콘도 감독은 수비에 능한 일본인, 타격력이 있는 한족, 달리기를 잘하는 원주민의 강점을 살려 민족을 초월해 격의 없이 지도합니다. 여러 민족으로 구성된 야구팀은 획기적이었습니다. 당시 지역별로 보면 타이동에는 원주민 고사족으로만 구성되어 있었고 까오슝에는 한족으로만, 타이베이 일고 야구팀은 일본인만으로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영화는 당시 타이완의 정경을 아주 잘 살리고 있습니다. 타이완인의 서투른 일본어와 타이완어, 객가어, 소수민족 아미족 언어도 등장합니다. 일본인이 타이완인들과 함께 생활하는 장면도 나오고 우산터우 댐을 건설해 가난평화를 옥토로 만든 하타 요이치도 극중에 등장하는데 타이완 도내 선발전에서 우승해서 고시엔으로 향하는 카노팀에게 타이완 농민의 명예를 걸고 분발하라고 외치는 장면도 나옵니다.
고교야구 꿈의 구장 코시엔. 이겨도 져도 울어서는 안 된다는 콘도 감독의 말에 그러면 우리는 언제 울어야 하느냐고 끝내 울음을 터뜨리고 마는 팀원들의 모습. 그리고 손에 피를 철철 흘리며 공을 던지는 카노팀 투수의 투혼에 일본인 관중들도 천하의 카노를 외치며 응원하는 모습도 감동을 자아냅니다. 카노팀이 준우승을 차지한 천구백삼십일 년 코시엔에는 조선의 경성팀과 만주의 대련팀도 참가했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객관적으로 그려내며 스포츠의 감동까지 제대로 투여한 이 영화는 스토리텔링이나 재미면에서 아주 압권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甲子園に行って台湾の農民たちのためにも頑張ってください。